Incoming, starting the clock. Someone exposed you.
야,
아, 그렇지. 영혼의 1대1 잘 봤어. 와, 빨리 이거.
마지막 킬은 내 거다. 아! 나 작전 세우자. 내가
아, 역겨워. 여기 있네?
아.
제 상황.
어? 내 방해할게 일단. 아!
쏘는데?
야, 그만! 그만 겹쳐! 아!
오호.
오, 상남자인가? 아! 야, 니가 구멍을 이렇게 했잖아!
싸버려, 싸버려, 싸버려. 아니다, 버려. 싸버려, 싸버려. 야, 쟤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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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야, 방패 썼어. 나 블리츠 들고 왔어. 진짜 또라이 아니야? 아, 잠시만.
역겨운데 물리치고.
아, 잠시만. 저거 못 이기잖아.
야, 싸버려, 물리치느냐.
Magnet going out. Magnet ready. Deploying magnet.
뭐하냐고.
Magnet active.
아! 아, 정말. 나이스.
아, 졌어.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
개치사해, 우리 팀. 아, 우리 팀 개치사해.
야, 아, 왔어?
나이스.
아, 트랩 밟았어.
<laughs> 나이스. 아! 우리 팀 마지막 희망. 엘라 그래도 특능 안 쓰네. 나 같으면 또 써서.
다 너 같은 쓰레기가 아니라는 뜻이야.
야야, 밴딧. 아, 인센스 빨리 이거 알아 그래도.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laughs> 이거지.
아, 이거 어렵네.
Attackers are activating the defuser.
아, 뭐야.
와, 레전드.
이거 누가 던졌어.
안돼, 지켜, 빨리 지켜.
총 쏴, 그냥. 총 쏴, 그냥.
아, 빨리 뭐해, 제이케요.
아, 1대1 하고 있어, 얘는. 쏴버려!
아! 조졌다.
Bomb defuser disabled by
아.
Take his enemies by surprise.
아, 이거 망게임이야.
다가 미라 설치하면 재밌겠다.
아, 좀 말이 되는 소리 좀 해야지. 진짜 어떻게 대꾸해줘야 될지 모르겠네.
될 수도 있지, 개자식아.
아니, 옆에 걔한테 말한 건데요?
개자식 맞네, 그거.
알겠어.
<laughs> 또 난다.
어, 하나 다운.
나이스.
어, 존나 좋네, 이거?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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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노핑, 노핑, 개 찍는 중.
레전드.
어, 뭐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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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핑 기절. 나이스!
바로 컷!
네.
<laughs> 다시 한 번 더 걸어줘. 나이스. <laughs>
야, 조준기 없는 거 트롤이네, 이 새끼.
오.
야, 깨베이라.
어?
부상.
들어와 있는데?
아이언 사이트 뭐.
뭐야, 이거.
우와!
<laughs>
<laughs>
<laughs> 아니, 푸복해서 들어왔네.
나 시즈 하는 법을 까먹었어.
나도 어느 뻔했어.
Defender has left the area of operation. Defender exposed.
클레모, 반짝. 아, 밟아야 재밌.
Attackers are activating the bomb defuser.
어! 뭐야?
Defenders have located the defuser.
뭐야, 바로 앞이잖아. 카베 앞이야, 카베.
외부 소리잖아, 딱 봐도.
Defender is approaching the kill.
뭐야!
아, 부착물 다 붙이는 거 너무 귀찮네.
아, 매직릴이구나.
매직. 뭐야? 아웃플레이 나오네, 씨발.
Activating adrenaline surge.
아웃핑 여기. 잡았다, 이 개새끼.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어디, 짭 챌린저 주제. 아, 특능 왜 딱 저도 살았다?
Activating adrenaline surge.
그런 거야?
어.
나이스. 나이스.
네이스. 이 판에서 꼴등인 사람이 그거 배틀패스 사주기로 하자, 1등한테.
난 아니니까 상관없어.
<laughs> 오케이, 그거 동의 두 표로. <laughs>
꼴등, 지금 꼴등은 뮤트니까.
유튜브한테 받아.
아니, 우리 세 명 중에.
아니지, 아니지. 뮤트한테 하세요. 긴 말 하세요.
아군 마지막 꼴등인 사람인 걸로 하죠. 뭐 다 5명까지 합쳐서.
Defenders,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attackers.
일단, 일단 죽여야겠다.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아니, 아니, 어차피 1등이니까 상관없어. 너가 죽여야 되는 게 뮤트야. 잘 생각해.
그런 거였어? 아, 불빈 어떡하라고, 씨발!
응, 죽어.
어!
어, 꼴등 되셨네요.
어이없네.
어.
<laughs>
알아?
그런 거였네.
이 사이에 이거 조피아 누가 잡아주면 또 모른다.
뭐야?
좋게 잡아, 빨리.
나이스, 조피아 잡았쥬?
그러면 져야 되는 거 아니야? 복도, 복도.
이제 이겨야 돼. 제가 꼴등 해야 돼. 어?
너가 지면 여기서 끝나지 않을까, 이대로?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바꿔. 오, 해버리기.
몰랐쥬? <laughs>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제발 죽어.
어딨어?
와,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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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15 seconds left.
와, 안돼. 저기 뭐 있는데?
내 앞에 초코볼.
야, 우리 디퓨저 세수해야 돼. 잠시만.
어? 아씨.
어디야, 어디야?
안에 사이트 안에 오른쪽. 아, 왼쪽.
야, 이거 잡아줘.
15 seconds to go.
초코볼.
아, 나 예거 잡고 갈게.
Left.
어.
저 핑이 위치였어.
어, 방 안에 있구나.
반대편이 방 안에 있네, 여기? 밝게 있다.
오, 이상하네.
Activating person protection.
문 열었다, 야, 여기. 카베. 나 나왔다.
어, 가볼 거. 뭐야.